자, 이제 우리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한번 허락을 받아볼까요? 엄마, 내가 바이크를 좀 타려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LTK입니다. 오늘은 바이크 입문자들의 최대 난제인 바이크를 허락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허락을 받는 대상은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와이프가 될 수도 있겠죠. 누가 됐던 간에 절대 뚫리지 않는 방패 마냥 어려운 상대입니다. 그렇더라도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분명한 건 바이크 허락에 있어서 이거면 무조건 된다 하는 필살기 같은 건 없습니다. 케이스마다 전부 다르기 때문이죠. 거부당할 수 있는 건덕지, 즉 약점을 하나씩 제거해서 성공률을 높이는 게 핵심이고 이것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전투에서 이기려면 우리도 어느 정도 창과 방패로 무장을 해야겠죠. 이 영상에서는 바이크 설득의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모든 것에 앞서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충동 이겨내기입니다. 현실적인 부분에서 자신의 상태를 다시 한번 평가해 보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바이크뽕에 너무 취해서 내가 지금 너무 충동적인 것은 아닌지, 바이크를 사도 정말 아깝지 않게 잘 탈 수 있는지, 유지할 여건이 되는지 이런 것들 말이죠. 이 바이크라는 게 타고 싶다라는 충동이 갑자기 몰아치거든요. 지나가는 배달 오토바이만 봐도 눈이 돌아가고 바이크 기종들을 너무 들여다봐서 스펙까지 줄줄 외워버릴 정도고 자꾸 머릿속으로 바이크를 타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곤 합니다. 사실 이 정도면 이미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아마 무언가에 그렇게 열정적이었던 적은 많지 않을 거예요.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번 해봐야 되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이 바이크라는 환상에 빠져서 너무 충동적인 것은 아닌지. 물론 바이크라는 게 환상에 빠질 정도로 매력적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분명 바이크라는 기계랑 잘 안 맞는 분도 계실 거고 현실적인 여건이 안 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바이크라는 게 그런 낭만 같은 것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생각보다 이것저것 따져봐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실적으로 장비, 보험료, 수리비 등등 여러 가지를 따졌을 때 유지가 어려울 것 같다, 또는 어떠한 이유로 사자마자 금방 다시 처분하거나 방치해 둘 거라면 애초에 사지 않는 것이 더 현명하겠죠. 그러면 굳이 허락받는다고 고생할 필요도 없고요. 어쩌면 바이크 허락 문제에서 가장 쉬운 해결법은 그냥 바이크를 안 타는 것입니다. 이래도 아마 90% 이상은 그래도 어떻게든 타려고 할 겁니다. 이미 다른 말은 귀에 잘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면허가 없으신 분들은 우선 면허부터 취득하세요. 이종 소형이 됐던 보통 면허가 됐던 어쨌든 바이크를 타려면 면허가 필요합니다. 되도록이면 범용성이 좋은 이종 소형을 따는 게 좋겠죠. 면허를 따놓으면 좋은 점이 일단 자격을 당당하게 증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나 이렇게 면허도 있다.
이래봬도 나라에서 바이크를 타도 된다고 인정해준 증명서다. 언제라도 도로에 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신뢰를 줄 수 있는 요소가 생기는 거죠. 면허도 없는데 느닷없이 바이크를 타겠다고 선언하는 건 무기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 마냥 아주 무모한 행위입니다. 애초에 입국컷 당하기 딱 좋거든요. 면허도 없으면서 무슨 바이크냐라는 하나의 불필요한 약점이 생기는 겁니다. 이중소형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나는 바이크를 타기 위해서 그 어려운 면허까지도 따냈다. 내 열정이 이렇게 대단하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로써 저희는 하나의 무기가 생겼습니다. 다음은 내돈내산입니다. 바이크 구매부터 해서 모든 비용을 자신이 해결할 수 있게 자금을 마련하세요. 한마디로 허락을 받을 대상에게 손을 벌리지 않는 것이죠. 사실 자기 취미생활하는 비용을 남에게 손을 벌리는 것은 도리에 어긋나죠. 게다가 이렇게 불리한 상황에서는 가능성이 더욱 없습니다. 특히 학생이라면 이 방법을 통해서 성공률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는데, 학생 신분으로 몇백만 원을 모으는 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만한 자금을 모았다는 것 자체가 바이크에 대한 열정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비용을 내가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내가 스스로 모은 돈으로 내가 쓸 물건을 사겠다, 이런 개념인 겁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거죠, 사실. 애초에 바이크 사는 비용을 대주실 분이라면 이미 허락을 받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죠. 복 받으신 겁니다. 우리는 이로써 돈도 없는데 무슨 바이크냐라는 공격을 받아낼 방패가 생겼습니다. 다음은 조건 제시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그들이 바라는 어떤 것을 약속하고 그에 대한 대가로 바이크를 허락받는 것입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무작정 들이대는 것보다 그에 상응하는 조건을 제시한다면 상대방도 나름 괜찮은 딜이라고 생각하겠죠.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전교 10등 안에 들면 휴대폰을 바꿔달라든지 컴퓨터를 사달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름 조건을 걸고 거래를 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이 방법과 똑같습니다. 이러한 적절한 조건 제시는 안 될 것도 되게 만듭니다. 조건은 예를 들어서 금연이라든지 뭐 원하는 학교에 합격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상대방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조건이라면 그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당연히 너무 비현실적인 조건은 하나만 하겠죠. 그치만 반대로 또 너무 쉬운 조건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날로 먹겠다는 거죠. 성공 가능한 범위 내에서 어느 정도 자신과의 싸움 혹은 도전이 필요한 목표를 세워서 약속하고 차후 그것을 이뤄낸 자신의 모습을 그들에게 당당하게 보여주세요. 이를 통해 바이크 입문의 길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참 쉽죠? 다음은 인식의 전환입니다. 우선 일반인들에게 바이크라는 것은 위험한 물건, 폭주족 이런 인식이 강합니다. 그런 바이크에 대한 인식을 전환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인식이 좋지 않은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고 어쩔 수 없습니다. 바이크를 타지 않는 일반인들은 바이크 하면 떠오르는 게 일단 이런 모습들입니다. 가장 흔히 볼 수 있고 가장 자극적인 것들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살면서 취미생활로 바이크를 타는 라이더들을 자주 볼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화가 있다는 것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바이크라고 해서 무조건 폭주족, 양아치 이런 게 아니라 바이크도 하나의 취미생활의 영역으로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야도 동호회가 있는 것이다. 이런 부분을 강조하는 겁니다. 유튜브에서 바이크 채널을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동호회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모습이라든지 뭐 바이크 여행, 힐링이 주제인 채널들 있죠. 무슨 폭주 뛰고 윌리하는 그런 영상 말고요. 위험성에 관해서는 솔직히 말하면 위험하긴 합니다. 다만 안전장구도 개념도 없이 탔을 때 말이죠. 안전의식 없이 무리해서 타지만 않는다면 사고 그렇게 쉽게 나지 않습니다. 물론 당연히 사고가 났을 때 자동차보다 치명적인 것은 맞지만 사고 자체는 그렇게 흔히 일어나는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항상 안전하게 조심히 타겠다, 반드시 장비 착용하고 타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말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무슨 추리닝 입고 슬리퍼 신고 대충 타는 그런 게 아니라 헬멧, 자켓, 부츠 등등 풀 장비를 착용하고 타는 그런 건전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를 통해서 바이크에 대한 인식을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서 거부감을 낮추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하루아침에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여유를 갖고 이 과정들을 거치면서 신뢰를 쌓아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꿈에 그리던 바이크가 눈앞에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한번 허락을 받아볼까요? 엄마, 내가 바이크를 좀 타려고 하는데.
이런 개나리를 봤나? 줄 거라 그래.
자, 오늘은 바이크를 허락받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뭐 특별한 방법보다는 기본에 충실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행운이 따라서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